안녕하세요 여러분, 차트 속에 파묻혀 사는 차트 두더지입니다. 오늘은 한동안 조용했던 바이오 종목 중에 요즘 다시 이 차트 밑바닥에서 묘하게 꿈틀대는 종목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바로 젬백스입니다 여러분. 자, 이름 들으시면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치매 치료제, 면역 치료제, 그리고 한때 이 국민 바이오주로 불렸던 바로 그 종목. 하지만 요즘은 뉴스도 없고 사람들 관심도 다 빠졌죠. 거래량도 바닥, 주가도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유, 젬백스 거긴 끝났지 뭐. 그런데 여러분, 그 말이 시장이 가장 틀릴 때 나오는 말입니다. 제가 이 차트를 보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지금 젬백스 겉으론 조용한데 안에서는 움직임의 준비가 시작됐어요. 월봉을 보면 장기 이평선이 눌림을 멈추고 주봉에서는 거래량이 미세하게 늘어나고 있죠. 이건 단순 반등의 신호가 아니라 사이클 전환의 초기 흔적입니다. 이 종목이 한때 시장의 중심에 있었던 이유, 단순히 치매 치료제 테마 때문이 아니었어요. 그 안에는 국내 기술 기반의 글로벌 파이프라인이라는 구조적 매력이 있었죠. 그 스토리가 지금 다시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실 젬백스는 기대감, 실망, 망각 이 세 단계를 다 거쳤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제 눈길조차 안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트를 보면 최근 몇 달 사이 거래량의 패턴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엔 급등, 급락, 침묵이었다면 지금은 바닥에서 꾸준히 거래가 쌓이는 형태, 지금 그 형태입니다. 이건 세력이 아니라 새로운 자금의 전환이에요. 누군가가 다시 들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첫 번째, 조용한 구간이 단순한 반등전 초입인지, 자, 두 번째, 아니면 진짜 사이클, 이 재시작의 신호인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 조용히 움직인 이유가 뭔지, 이 세 가지를 제가 차트로 구체적으로 풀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즘 시장에서 조용한 바이오는 그냥 절대 버려지는 종목이 아닙니다. 폭발 직전까지 에너지가 누적된 구간일 수 있어요. 젬백스는 바로 지금 딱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혹시나 정말 귀찮다고 십 초라도 스킵하시거나 그냥 넘기신다면 진짜 중요한 이야기 전부 다 놓치실 거예요. 오늘은 끝까지 집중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바로 설명드릴 건데요. 젬백스라는 기업이 왜 기대를 받는지 핵심만 딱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알츠하이머 치료제 지브이 천일, 치매, 이거는 많은 분들이 정말 직접 체감하실 겁니다. 부모님, 친척, 주변 분들 중에 고생하신 경우 너무나 많죠. 지브이 천일은 기존 약하고 다릅니다. 기존 약은 증상을 조금 늦추는 정도인데 이건 뇌 속에서 염증을 줄이고 손상 자체를 막아주는 기술이에요. 쉽게 말해서 물이 새는 집에서 물 떨어지는 걸 대야로 받는 게 기존 약이라면 이 젬백스 기업의 약은 아예 지붕을 고쳐서 물이 새지 않게 만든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항암제 파이프라인인데요.
방금은 치매만 말씀드렸지만 젬백스는 지금 췌장암, 폐암 같은 난치암까지 임상을 넓히고 있습니다. 암은 워낙 정말 무서운 병이라 성공만 한다면 시장 파급력이 엄청나겠죠, 여러분. 다른 치료제랑 같이 쓰는 병용요법 가능성도 크고요. 자, 그리고 파이프라인 다각화입니다. 치매암 말고도 전립선 비대증이라든지 만성질환까지 확대하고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계란을 한 바구니만 담지 않고 여러 바구니에 나눠 담는 겁니다. 글로벌 임상 경험, 미국, 유럽 임상 경험이 있고요. 이제는 그냥 국내용 테마주가 아니라 글로벌 시장을 보고 있다는 이야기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정리해드리면 젬백스는 알츠하이머, 항암제, 파이프라인 다각화, 글로벌 진출, 이 네 박자를 동시에 굴리는 기업입니다. 보통 바이오 기업은 이 중 하나만 있어도 주목받는데 젬백스는 정말 다 갖췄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밥상에 반찬 다 차려진 셈인 거죠. 근데 여기서 끝나시면 안 됩니다. 주식은 스토리만 좋다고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정말 좋은 회사인데도 주가가 가지 않는 경우 저희 정말 많이 보셨잖아요. 반대로 처음 들어보는 회사인데 외국인 기관이 사니까 쭉 올라가는 경우도 있었고요. 결국 중요한 건 돈입니다. 이 돈이 들어왔냐, 들어오지 않았냐, 그리고 그 흔적은 어디에 찍혀 있느냐, 바로 이 차트에 찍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이 차트가 하루만 보고 끝나는 게 아니죠. 오늘은 외국인이 들어왔는데 내일은 또 빠져나갈 수도 있고 기관도 방향을 바꿀 수 있어요. 이걸 실시간으로 캐치하지 못한다고 하시면 좋은 종목을 들고도 손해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 자, 그래서 이런 실전 전략들은 흐름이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하는 게 수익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미 영상 보시는 순간에 수익 타이밍이 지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영상도 정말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긴 한데 시청자분들 중에서 당연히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일 번만 적어서 본, 문자 보내주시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제가 돈 안 받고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확인한 다음에 저녁에 종목들 분석해서 오늘 일이죠. 그럼 내일 오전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사이 이렇게 문자로 오늘 당장 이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 문자 메시지 보면 와 있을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지만 확실한 급등주 보신 것처럼 받으실 수 있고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문자 드렸던 종목들은 따로 종목 현황 작성하고 있는데 보시면 저희 구월 달입니다. 종목들 보시면 매수일자, 매도일자, 매수 매도가까지 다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고 수익률 한번 체크해보세요. 최소 삼 퍼센트부터 같은 종목은 뭐 십육 퍼센트까지 수익 나죠, 여러분. 자, 여기 누적 수익률 보시면 이백삼십 퍼센트 보이시죠? 하지만 저도 당연히 사람인지라 이 손실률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입니다. 하지만 이 손실률 제외하고도 이 수익률 보이시나요? 제가 신청해주시면 열흘 동안 문자 보내드릴 건데 일단 받아보시다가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 이제 그만 보내달라고 하면 저도 안 보냅니다.
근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 정말 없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드리는 건 그날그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만 드리기 때문에 문자만 보고 계시다가 평소 관심 있던 종목을 제가 아침에 문자로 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한 주만이라도 사서 수익이 나나 안 나나 지켜보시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지금같이 장이 좋을 때에도 수익이 안 나고 계신다면 지금 보시면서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당장 아침부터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에서 수익 실전 전략 보여드릴 건데 문자랑 비교해보시면 어디서 타이밍을 먼저 잡는지는 직접 비교해보시면 바로 아실 겁니다, 여러분. 남들은 이미 들어와서 보고 대응하는데 나만 안 보면 정말 억울하죠. 이건 선택이 아니라 정보 격차를 메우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차트부터 같이 보시죠. 이건 젬백스의 월봉 차트예요. 보시면 이 종목은 진짜 조용히 오래 기다린 사람에게만 기회를 주는 스타일이에요. 이천이십 년 초 알츠하이머 치료제 테마로 한번 시장을 뒤흔들었죠. 그때 주가가 이천 원대에서 육만 원대까지 폭등했었어요. 그야말로 이게 뭐지 싶었을 정도로 강했던 시기예요. 그런데 이후에는 긴 하락이 이어졌죠. 거래도 줄고 뉴스도 뜸해지고 솔직히 들고 계셨던 분들은 이젠 끝났다 하신 분도 많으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월봉을 보면 그 긴 하락이 멈추고 반등의 씨앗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 개월 선이 위로 고개를 들고 십 개월 선이 그걸 따라붙고 있죠. 이건 단순한 기술적인 반등이라기보다는 하락 추세의 끝자락에서 방향 전환을 시도하는 구간이에요. 특히 이 거래량이 다시 붙으면서 세력이 한 번 더 이야기를 만들 준비를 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과거에도 젬백스는 이야기, 거래량 폭발, 시세 폭발 이 패턴이 반복됐거든요. 이제 주봉 차트를 볼게요. 작년까지만 해도 완전히 무너진 차트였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다른 그림이 나왔습니다. 구천 원대에서 강한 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단숨에 칠만 원대까지 올라갔어요. 이건 단타 세력만의 장난이 아닙니다. 이 정도 거래량은 진짜 이 큰 돈이 들어온 겁니다. 지금은 사만 원 중후반대에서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오주선과 이집수선이 서로 붙어있고 아직 정배열이 유지되고 있죠. 이건 중기 추세가 완전히 꺾인 게 아니라 조정 중이라는 뜻이에요. 쉽게 말해서 숨 고르기 구간이에요. 한 번에 칠백 퍼센트를 달린 주식이니까 이 정도 눌림은 오히려 건강한 조정이라고 봐야 합니다. 제가 보기엔 사만 삼천 원, 사만 오천 원 부급이 세력의 재매집 라인으로 보여요. 실제 기관 매매 동향을 봐도 고점에서는 팔았지만 최근에는 그 물량을 다시 조금씩 사들이는 이 움직임이 포착됩니다. 이제 일봉 차트를 볼까요? 단기 흐름은 조금 거칠지만 그 안을 잘 보면 세력의 의도적인 흔들기가 보입니다. 칠만 이천 원 고점 찍고 오만 원 초반까지 빠졌죠. 그런데 그 구간에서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건 투매가 아니라 의도된 조정이에요. 보통 세력이 빠질 때는 거래가 터지면서 급락하는데 지금은 오히려 조용하게 눌리기만 하고 있거든요.
오일선이 최근 다시 살짝 꺾였지만 이십일선이 아래에서 받쳐주고 있고 육십일선은 완만한 상승 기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상승 중 눌림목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이에요. 그리고 이 구간 사만 칠천 원, 사만 오천 원, 그리고 오만 원대 사이가 진짜 관건입니다. 여길 강하게 돌파하면 단기 시세가 한 번 더 폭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이탈하더라도 사만 원 초반에서 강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즉 위로는 폭발 가능성, 아래는 완충 구간이 이미 만들어진 그런 굉장히 좋은 상태라는 거죠. 자, 저랑 차트 한번 같이 보셨고요. 정리해보면 월봉은 하락 끝에서 방향전환 신호, 주봉은 거래량 동반한 추세전환 중기 구간, 일봉은 눌림목 매집형 조정 패턴이에요. 젬백스는 항상 이슈형 바이오주라서 변동성이 크지만 지금은 뉴스가 조용할 때라 오히려 세력들이 움직이기 좋은 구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몰빵보단 분할 진입이 맞다고 봅니다. 일 차는 지금 구간, 이 차는 오만 돌파 후 확인 후 추가 진입, 그리고 임상 관련 호재 뉴스가 나올 때 일부 수익 실현. 이게 젬백스 같은 종목 대응의 정석이에요. 한마디로 지금은 폭풍전의 고요 구간이에요. 이 종목은 늘 조용할 때가 제일 무서웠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솔직히 매일 이제 일도 하시고 가정에 신경도 쓰시고 일일이 찾아보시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개인 투자자의 꿀통 정보 방에서는 외국인 수급 변화, 기관 매매 흔적, 단기 매매 포인트, 그리고 단기 급등주 리스트부터 이 중요한 정보들 이거 제가 매일 아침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저 방에서 수익은 진짜 나려나? 그냥 화면만 보여주고 수익 난다고 눈속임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저희 수익률표 구월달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구월달 수익률표입니다. 자, 당연히 저도 사람인지라 이 손실이 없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없다고 하면 당연히 거짓말이겠죠. 자, 하지만 이 손실률 제외하고도 이 수익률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 영상 보고 시청하셔서 이미 들어오신 분들은 저번 달 수익 벌써 이만큼 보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수익률 그동안 놓치신 겁니다. 전혀 늦지 않으셨습니다. 들어오셔서 관망만 하시다가 별로다 하시면 차단하시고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돈 드는 거 없고요. 말 그대로 무료이기 때문에 아침에 이 분 정도씩만 투자하셔서 거짓말인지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결정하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입니다. 숫자 일 번 눌러주시고 보내주시거나 영상 설명란에 링크 클릭하셔도 됩니다. 정보방이 아니더라도 설명란이나 댓글에 궁금한 종목들 써주시면 한 분 한 분 연락도 드립니다. 손가락 잠깐 십 초로 이 수익률 무료로 받아 가신다면 정말 좋은 전략이 아닐까요? 남들은 이미 들어와서 보고 대응하는데 나만 안 보면 정말 억울하죠. 이건 선택이 아니라 정보 격차를 메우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기 불편하시거나 잘 모르시면 매수매도 타이밍이나 문자로 받고 싶다고 하시면 숫자 일 보내주시고 문자로 받고 싶습니다 라고 보내주시면 문자로도 안내해드리니 걱정 마세요. 그리고 간혹 이런 좋은 정보 왜 무료로 주냐 하시는 분인데요. 저는 유튜버로서 채널을 키우고 구독, 좋아요 수를 늘리는 게 제 일입니다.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여러분. 자, 차트 두더지와 함께 젬백스 보셨고요. 목표가는 육만 오천 원, 손절가는 삼만 구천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차트두더지였습니다.